근데 중요한 건 진짜 사랑하는 사람, 내 사랑에 빠지면 우리 그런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착해지는 경험. 연애할 때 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착해져요. 지나가는 사람 한 번 더 도와주고 괜히 인심 써서 기다려도 주고 양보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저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가장 인문학적인 핵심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럼 처방은 사랑이다.
네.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하세요.
그리고 좋은 부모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 이 책이 뭔지 아시죠? 빨간 머리 앤이에요. 빨간 머리 앤 스토리 아시죠? 우리 한번 노래 불러볼까요?
<laughs> 너무 어색해요. <laughs>
시작! 주근깨 빼빼 마른 빨간 머리.
빨간 머리.
이 와중에 따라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laughs> 네. 지금 거기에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제일 와닿았던 부분이, 정말 감명 깊게 본 부분이 이 부분이었어. 포인트가 빨간 머리에서 제가 부모에 대한 관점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책도 읽어보고 만화도 애니메이션도 봤지만 이게 부모랑 어떤 관련이 있을까 상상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이게 빨간 머리 앤의 감성만 봤지. 처음에 보시면 이 이름이 메를린?
마틸다.
죄송합니다.
네.
마틸다 하고 매슈인데 처음 표정 보이시죠?
네, 네.
그 엄마가 아니잖아요. 이제 빨간 머리 앤을 이제 키워주신 분인데 표정이 이렇게 바뀌는데 나중에 화면 한번 볼까요? 이 두 마틸다 메시의 표정이 바뀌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도 좋은 부모의 관점을 언급을 하셨더라고요. 친부모가 아닌데도 이게 어떤 관점으로 이렇게 접근하신 건지 이렇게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네.
부모가 무엇인가라고 질문을 던지는 데서 고민을 시작하죠.
네.
근데 아이를 낳으면 다 부모인가?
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게 다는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서 찾아봤죠. 관계인 것 같아요.
네.
부모의 관계를 내가 자식과 맺으면 부모의 관계를 누릴 수 있거든요. 마틸다는 평생을 독신으로 살았고 독신으로 살 거라고 상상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잘못 입양되어서 남자아이 대신에 여자아이가 왔어요.
그렇죠.
그것도 아주 말이 많은 여자아이가 왔죠.
<laughs> 네.
근데 상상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어쨌든 키우기로 결심을 했고 앤과 함께 살아가요. 앤과 함께 살아가는 그 과정이 마틸다에게는 엄마의 삶을 살게 되는 하나의 축복의 기회였거든요. 네.
예정이 없던 삶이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것은 이렇게 책을 읽을 때 본래의 의도하고는 다르게 다른 포인트를 찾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인문학이란 게 그런 건가요? 예를 들어서 뭐 초바왕을 보는데 역경과 이런 게 아니라 거기에서도 뭐 부모가 나오면 부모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런 건가요?
네. 굉장히 여러분이 책을 앞으로도 계속 읽으실 텐데 중요한 건 뭐냐면 책은 1차적인 저자의 산물이잖아요.
네. 네. 음. 음.
저자의 생각으로 쓰여진 글들이에요.
음. 네.
그러면 이 책을 나의 생각으로 다시 읽어내는 작업이 독서라는 작업이잖아요.
네. 음.
그러면 저자는 이렇게 생각했지만 나는 이렇게 생각해 라고 나의 생각을 가지고 읽어야 돼요.
네. 음.
그럴 때 저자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까지도 발견할 수 있고 원래 나온 책이 1부라면 그 다음 2부를 내가 쓰는 거죠.
네. 음. 음.
저는 그게 독자의 축복이자 독자가 마땅히 해야 할 어떤 독서의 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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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말하자면 다른 관점을 보는 그런 눈을
아, 그렇군요.
다른 관점을 보려고 노력하면 힘들어요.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네, 아, 나는 똑똑하지 않은데, 그냥 읽는
음.
쉽게 어떻게 말해야지 다른 관점을 이렇게, 예,
것도 벅찬데, 네. 근데 그게 아니라 다른 관점이 아니고요. 내 관점이에요.
내 관점으로.
네.
지금 내가 처한 환경을 빗대어서 보면 가장 쉬울 것 같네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막 연애가 아닌데, 아, 나는 N처럼 어떻게 연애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네.
그쵸, 그쵸.